반갑습니다. 천득입니다. 디아블로 포 피해 시즌이 십팔 일 새벽 두 시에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시즌투의 컨셉은 흡혈귀 힘입니다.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시즌원에서는 목걸이와 반지에 세 가지 심장을 박아서 사용했다면 시즌투에서는 방어구 다섯 개에 야성, 신성, 영원 이 세 가지 서약을 박아서 사용하게 됩니다. 플레이어가 박은 세 가지 서약의 개수에 따라서 흡혈귀 힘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방어구 하나당 다섯 개의 서약을 박을 수 있고 방어구가 투구, 갑옷, 바지, 장갑, 신발 다섯 개가 있으므로 총 스물다섯 개의 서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약은 각종 퀘스트와 맵을 열어보았을 때 푸른색으로 표시된 지역에서 드랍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산성제를 사용하면 모든 서약을 지울 수 있고 연금술사를 통해 원하는 서약을 하나씩 지울 수 있다고도 하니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특정 흡혈귀 힘을 사용하면 적들에게 저주를 걸게 되고 저주에 걸린 적들은 머리 위에 붉은색으로 표시됩니다. 저주에 걸린 적을 처치하면 영혼을 획득하게 되는데 원소술사, 드루이드, 야만용사는 방어 스킬, 강령술사는 섬뜩함 스킬, 도적은 날쌘 몸놀림 기술을 사용하였을 경우 획득했던 영혼들을 방출해 강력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이번 시즌 메인 컨텐츠인 만큼 무조건 사용하게 될 저주이니 필히 인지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흡혈귀 힘은 하급 열다섯 가지와 상급 일곱 가지로 총 스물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급부터 알아볼게요. 예견은 신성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궁극기 쿨타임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켜주고 지속 피해를 받는 적이 많을수록 궁극기 피해가 증가되는 흡혈귀 힘입니다. 야만용사의 강철 소용돌이와 선조의 귀환, 원소술사의 지옥불, 도적의 화살비와 같은 스킬과 연계하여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마녀단의 송곳니는 신성서약 두 개가 필요합니다. 군중제어 상태의 적에게 소환수의 피해가 증가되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흡혈귀의 저주를 거는 흡혈귀 힘입니다. 원소술사의 구현 스킬, 강령술사의 소환 스킬, 야만용사의 선조의 귀환과 연계하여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지배는 야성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기절, 이동 불가, 빙결, 공포에 걸린 적에게 추가 피해를 주는 흡혈귀 힘입니다. 하드 씨씨 상태의 적에게 발동하는 만큼 사용하기 까다로울 것 같아서 많이 사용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녀단의 제물은 영혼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소환수의 공격이 주 자원 십을 회복하고 핵심 기술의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흡혈귀 힘입니다. 원소술사의 구현 스킬, 강령술사의 소환 스킬, 야만용사의 선조의 귀환 스킬과 연계하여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분주는 신성서약 세 개가 필요합니다. 기본 기술을 다섯 번 사용할 때마다 기술 하나의 쿨타임이 이 초 감소됩니다. 기본 기술을 자주 사용하는 도적, 번개채찍 원소술사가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혈마법은 영원서약 세 개가 필요합니다. 주변 적에게 최대 생명력의 팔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가하고 일 퍼센트의 체력을 회복하는 흡혈귀 힘입니다. 물리 데미지인 만큼 정복자에서 물리 데미지를 증가시켜줄 수 있는 도적, 야만용사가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전염은 야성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지속 피해가 아닌 직접 피해를 팔에 주었을 때 독 지속 피해를 주는 흡혈귀 힘입니다. 연타 횟수가 많은 회전칼날이나 연발사격 도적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뾰족한 쐐기는 야성서약 한 개와 신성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가시피해가 증가되는 만큼 가시야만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약육강식은 야성서약 두 개가 필요합니다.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와 흡혈귀의 저주에 걸린 적이 취약해지는 만큼 두루두루 사용될 것 같은 아주 좋은 흡혈귀 힘이네요. 모든 캐릭터에 사용될 것 같습니다. 누벽은 신성서약 한 개와 영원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삼 초 동안 움직이지 않을 경우 육 초 동안 최대 생명력의 사십 퍼센트 보호막을 획득하는 흡혈귀 힘입니다. 드루이드의 번개폭풍 스킬과 원소술사의 소각 스킬에 어울리겠네요. 다른 캐릭터들은 사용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걸신은 야성서약 세 개가 필요합니다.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이동속도의 사십 퍼센트만큼 공격속도가 증가되는 흡혈귀 힘입니다. 이동속도가 빠른 도적, 야만용사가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탄력은 영원서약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퍼센트의 생명력을 잃을 때마다 일 퍼센트 피해 감소를 얻는 흡혈귀 힘입니다. 칠십 퍼센트의 생명력을 잃었다고 가정하면 총 삼십오 퍼센트 피해 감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상시 피해 감소 효과와 비교해보면 쓸만한 옵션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모든 캐릭터가 두루두루 사용할 것 같습니다. 핏빛 보호대는 신성서약 한 개, 영혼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하면 기본 생명력의 육 퍼센트만큼 보강되고 극대화 확률도 챙길 수 있는 흡혈귀 힘입니다. 보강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 야만용사, 드루이드, 강령술사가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공포심은 야성, 신성, 영원서약이 각각 하나씩 필요합니다. 피격 시 십사 퍼센트 확률로 이 초 동안 공포를 걸고 팔십 퍼센트 감속시키는 흡혈귀 힘입니다. 피브이에는 활용하기 조금 까다롭지만 피브이피 컨텐츠에는 적합한 옵션이지 않나 싶네요. 불멸은 영혼서약 한 개가 필요합니다. 기술 시전 시 생명력이 회복되는 흡혈귀 힘입니다. 특별한 조건 없이 발동되는 옵션이라 모든 캐릭터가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저주받은 손길은 신성서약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사십사 퍼센트 확률로 흡혈귀 저주를 걸고 십오 퍼센트 확률로 다른 적에게 저주를 퍼뜨리고 방어, 섬뜩함, 날쌘 몸놀림 기술을 사용했을 때 발동되는 영혼 피해가 이백 퍼센트 증가되는 흡혈귀 힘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흡혈귀 저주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사냥 속도가 달라지게 될 것이므로 모든 캐릭터가 필수로 사용해야 할 흡혈귀 힘이라고 생각됩니다. 피 범벅은 신성서약 세 개, 영혼서약 세 개가 필요합니다. 정신집중 기술을 시전했을 때 발 아래에 피 웅덩이가 생기고 웅덩이 위에서 사십 퍼센트 피해 증가, 삼십 퍼센트 피해 감소 효과를 얻는 흡혈귀 힘입니다. 정신집중 스킬은 드루이드의 번개폭풍, 원소술사의 소각이 있는데 두 가지 빌드를 선택하신다면 무조건 사용해야 할 흡혈귀 힘이라고 생각되네요. 피종기는 영혼서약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핵심 기술로 적을 제압하면 세 개의 불안정한 핏방울을 생성하고 그 핏방울을 획득하면 폭발을 일으켜 물리 피해를 주는 흡혈귀 힘입니다. 제압이라는 조건 때문에 야만, 드루, 강력만 사용할 수 있는데 물리 피해를 주기 때문에 야만용사 전용 흡혈귀 힘이라고 생각해도 될 듯 싶습니다. 혹은 물리두루 빌드가 연구된다면 사용해볼 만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사역마 소환은 야성서약 세 개와 신성서약 세 개가 필요합니다. 원소술사의 숙련 스킬, 야만용사의 무기 숙련 스킬, 강령술사의 섬뜩함 스킬, 드루이드의 진노 스킬, 도적의 주입 스킬을 사용했을 때 박쥐 한 마리가 소환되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적을 기절시키는 흡혈귀 힘입니다. 트레일러 영상을 봤는데 여러 마리가 소환되면 피브이에 써볼만한데 딱 한 마리 소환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브이는 사용이 어려울 것 같고 피브이피에서 테스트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흐르는 혈관은 야성, 신성, 영원서약이 각각 두 개씩 필요합니다. 이동 중이거나 흡혈귀 저주에 걸린 적에게 육십 퍼센트 추가 지속 피해를 주는 흡혈귀 힘입니다. 독주입 도적, 소각 원소술사가 필히 사용해야 될 것 같네요. 탈퇴는 야성, 신성, 영원서약이 각각 두 개씩 필요합니다. 피하기를 사용했을 때 박쥐구름으로 변해 사 초간 저지불가 상태가 되고 경로에 있는 적을 흡혈귀 저주에 걸리게 하는 흡혈귀 힘입니다. 탈퇴는 모든 캐릭터가 무조건 사용해야 하는 흡혈귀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의 기동성을 올려주기 때문에 피브이나 피브이피 모두 활용되는 사기적인 옵션이라고 생각되네요. 게다가 흡혈귀 저주까지 걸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월출은 야성서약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기본 기술을 사용하면 공격 속도가 사 퍼센트씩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되는 흡혈귀 힘입니다. 최대 중첩에 도달하면 기본 기술 피해도 증가되기 때문에 기본 기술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번개채찍 원소술사가 사용하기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스물두 가지 흡혈귀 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생방송도 같이 진행하니까요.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 밤에 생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끝!